고전문법 이론 칠 강 중세국어의 어미 세 번째 출제 포인트 명사형 어미와 명사파생 접미사 다뤄볼게요. 자, 같이 보실게요. 현대국어에서 명사형 어미로는 음기가 쓰이는데요. 이 음기라고 하는 아이가 명사 파생 접미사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얘네들의 형태가 동일하기 때문에 얘가 명사형 어미인지 명사 파생 접미사인지 구별하는 문제가 문법에서 조금 고난도 문제로 나올 수 있지. 다만 중세국어 때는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 중세국어 때의 명사형 어미와 명사 파생 접미사는 분명하게 형태가 구별되었고 현대국어에 쓰이는 기라고 하는 아이는 아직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지금 표에 정리된 대로 명사형 어미는 옴과 움이 있었다, 명사 파생 접미사는 암과 음이 있었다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떤 말에 붙어서 잠깐 체언처럼 실현, 체언처럼 쓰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어미 역할을 하는 옴과 움은 양성 모음이냐 음성 모음이냐에 따라서 야, 옴, 움 이렇게 교체되면서 쓰였겠죠. 어떤 단, 어떤 말에 붙어가지고 이 말을 명사로 만들어주는, 새로운 단어로 만들어주는 파생접미사는 암과 음이 있어서요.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어, 양성 모음이냐 음성 모음이냐에 따라서 구별되어서 결합하였습니다. 예시 단어를 통해서 좀 자세히 볼까요? 예시 단어로 안좀이라는 단어를 넣어놨습니다. 앉다라고 하는 어간에 지금 명사형 어미 옴이 결합됐네요. 옴, 움 중에서 옴이 결합된 까닭은 모음 조화 때문입니다. 현대어로 번역을 하면 앉음이라는 앉음으로 번역을 할 수 있겠죠. 수매에 있는 움이라고 하는 게 명사형 어미여서 우리에게 중요한 단어였습니다. 어, 쓰매, 수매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쓰다의 음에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모음 조화를 결합, 모음 조화를 적용하여서 옴이 아니라 움이 결합된 형태입니다. 명사 파생 접미사에서 아참이랑 여름 요 두 단어를 가져왔습니다. 아참이라는 단어도 원래는 이제 앗다라고 하는 적다, 이르다의 뜻을 가지고 있는 어간에 명사 파생 접미사 암이 결합을 해서 양성 모음이니까 암이 결합했겠죠. 아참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봅니다. 요 단어가 어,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아래아, 두 번째 음절 이하에 있는 아래아가 으로 바뀌고 이 아이가 전설 모음화를 겪으면서 현대국어의 아침이라는 말이 되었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단어거든요. 여기에 쓰여 있는 암이라고 하는 게 명사파생 접미사입니다. 우리에게 좀 더 익숙하고 중요한 건 여름이라는 단어인데요. 얘 용비어천가에 나오는 단어이고 여름과 여름 이런 아이들 구 설명하면서 구별해야 된다고 했었죠. 그죠? 여름이라고 하는 단어는 열다의 음이라는 아이, 명사파생 접미사가 결합을 해서 열리는 것이야, 열매의 의미를 가진 단어로 쓰였습니다.
정리해봅시다. 현대국어의 명사형 어미와 명사파생 접미사는 동일하게 음기로 쓰입니다. 중세 시기에는 명사형 어미와 명사파생 접미사가 구별되었는데요. 명사형 어미에는 양성, 음성을 구별하여 옴과 움이, 명사파생 접미사에는 양성, 음성을 구별하여 암과 음이 쓰였습니다. 그리고 현대국어에서 활발하게 쓰이는 명사형 어미 기라고 하는 아이는 십육 세기 이후에 등장합니다.